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스크램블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주스도 같이 먹어요. 겨울 로션 바꾸고 싶은데 괜찮은 거 있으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머리가 부시시해요. 가방을 챙깁니다. 이제 학교에 갈 겁니다. 안녕. 고고싱. 요거트 아이스크림에 초코쉐 뿌려서 먹을 겁니다.
튀지 않게 조심해.
응.
수저는 수저.
수저 필요해. 아, 더워.
더워? 밖에 진짜 덥더라. 엄마가 다이소 갔다 오면서 너무 더웠어. 몰랐니?
바삭바삭. 안녕. 저녁으로 치킨 카레를 먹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다행이다. 어울리지? 치킨이랑 카레랑.
응.
어, 귀여워. 오물오물 입 봐봐.
초콜릿 곰돌이 빵씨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 곰돌이 빵씨야?
<laughs> 초콜릿 곰돌이 빵.
곰돌이. <laughs> 저기요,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시면 어떡해요.
그냥 먹을게요.
맛있어?
부드러워.
부드러워?
응. 근데 카스테라가 더 맛있어.
아, 카스테라가 맛있어? 손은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응, 맞고. <laughs> 오늘 완전 볶음밥이야.
실버 버튼 unboxing 했습니다. Unboxing 영상은 쇼츠로 확인해주세요. 이제 드림렌즈 낍니다. 저는 아직 혼자서 잘 못 껴서 엄마가 껴줘요. Good morning. 오늘도 생존수영 날이라서 간식 도시락을 챙겨보겠습니다. 이 초코 곰돌이 빵씨와 크루아상을 잘라서 넣을 거예요.
응.
이제 크루아상을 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잘라? 크루아상을 잘랐습니다. 하고 이제 사과를 넣을 겁니다. 엄마가 이렇게 사과를 깎아줬습니다. 키티 데코픽 또는 포크를 넣겠습니다. 간식 도시락 싸기 끝! 아침으로 계란김밥을 먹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수영복 먼저 입고 그 위에 옷을 입어요. 그냥 배영 발차기랑 음파 발차기만 더 한국.
응. 응.
야.
야라고? 나한테 야라고 했니?
더 한국, 야.
내가 네 야니? 내가 네 친구니? <laughs> 오늘은 다리 안 아파?
응. 근데 나 오늘 오다 여기 다쳤어.
어. 왜?
가다가.
어디?
넘어진 게 아니라 내가 중심이었거든?
응.
근데 내가 이렇게 착지 어떻게 했는지 알아?
응.
이렇게.
<laughs> 어디서?
아니, 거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될 뻔했거든?
어떻게 착지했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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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면서 이렇게 했어. <laughs> 근데 친구들은 그냥 내가 슈퍼히어로 막 그런 척 하려고 하는 줄 알았는데.
히어로세요? <laughs> 우리 동네를 지키는 히어로야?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습니다. 제가 쓰던 곱창이 꼬질꼬질해져서 빨래해주려고 합니다.
옷장. 엄마 왜 안 와? 엄마? 아니! 아침밥 먹어요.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간식으로 요거트 아이스크림 먹어요. 초코쉘 뿌려서 이 조합 완전 추천해요. 아직 안 굳었다. 응, 내 얼굴이 네모네. <laughs>
잔머리 너무 귀여워.
땀 너무 많이 흘려서 옷 갈아입고 학원 가요. 굿모닝, 아침밥 먹어요. 얘는 황칠인데 지금 새잎이 나고 있어요. 오늘 체육해가지고 반티 입었어요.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저녁으로 부추전 먹어요. 근데 엄마가 밥하는 거 깜빡하셔가지고 부추전만 먹어요. 밥은 좀 이따 또 먹을 거예요. 선생님께 드릴 간식 준비했어요.
엄마부터.
엄마부터?
응.
이거 먹어도 되나?
아니, 아니. 나 먹을 거야, 오늘.
아, 설거지 해야 되는데? 소리 들어가도 돼? 안 돼?
뭐라고?
소리 들어가면 안 돼?
Good morning. 잘 먹겠습니다. 렌즈 뺐어요. 요즘은 렌즈 빼는 거 무서워. 오늘은 생존수영 마지막 날. 생존수영 간식 도시락. 오늘은 제가 늦잠을 자서 제가 밥 먹는 동안 엄마께서 대신 싸주셨어요. 이건 초코 곰돌이 빵씨, 이거는 식빵, 이거는 방울토마토, 이거는 사과입니다. 그럼 안녕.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좀 이따 봐요. 오늘의 저녁밥 오므라이스랑 함박스테이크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후식으로 마팅을 먹어요. 이거 맛있어요. 엄마랑 저랑 둘 다 너무 좋아해서 각자 한 봉지씩 먹습니다. 개운해.
X, O, X, E, E, E,
세수랑 끝!
오늘은 팬더 마스크를 해드리겠습니다. 팬더로 변신시켜드리겠습니다. 차갑습니다. 팬더로 변신하셨습니다. 20분 뒤에 팩 떼드리겠습니다.
네.
남은 에센스로 다리 마사지 해드리겠습니다. 어머, 고객님 무다리세요! 무다리여서 좋겠어요!
하지 말냐고!
<laughs> 오지 말라고! <laughs> 짱구세요? 뚜뚜뚜.
또요, 또, 또, 또.
순이 속눈썹 진짜 길다.
엄마가 이렇게 하면 다리 길어 보인다고 했는데 저는 롱다리가 아니라 짧다리예요. 피부가 반짝반짝 촉촉해졌어요.
축축해졌어요.